안녕하십니까. 닥터잉글리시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문장구조 1강부터 시작해서 15강까지 이렇게 음성 녹음한 파일을 올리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글을 쓰면서 표현하지 못한 부분들을 이렇게 말로서 표현해서 이해를 좀 더 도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영어 정복의 열정은 있습니다. 하지만 글을 읽어서 잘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말로 하는 부분들이 그 열정을 가진 분들에게 영어 이해를 하는데 도움이 된다면, 제가 목소리도 안 좋고 사투리도 쓰고 뭐 발음도 안 좋지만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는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이 작업을 끝까지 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강의 끝나고 나서 댓글로 응원의 댓글 많이 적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1강 문장의 오형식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글에서는 문장의 형식 같은 이런 글들이 없는데 영어에서는 왜 골치 아프게 이런 문장의 형식을 있을까요? 품사 제1강에서 말한 바와 같이 경찰이 죽였다 강도를, 강도를 죽였다 경찰이 죽였다 강도를 경찰이 뭐 이런 식으로 순서를 지켜주지 않고 조사들 얻는 주어 다음에는 얻는 이가, 목적어 다음에 얼러를 유지고 동사를 마지막에 다 이렇게만 해주면 의사소통이 오해 없이 전달이 됩니다. 이런 게 이제 우랄 알타이어 계통의 언어들의 특징이고요. 근데 영어 같은 경우는 a police officer killed a robber 이렇게 순서를 지켜주지 않으면 전혀 의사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Robber killed police officer 이렇게 이야기해버리면 완전히 의사 전달이 거꾸로 되어버리고요. 그 다음에 killed robber police officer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는 뭔 말인지 전혀 의사소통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라틴어 계통인 영어는 규칙을 주지 않으면 의사 전달이 되지 않거나 때론 왜곡되어 전달이 되기 때문입니다. 문법이라는 것은 서로 간의 의사소통을 오해 없이 전달하게 약속입니다. 그래서 서로 규칙을 정해주고 말을 하고 글을 써야만 의사소통에 오해도 없고 뜻도 정확하게 전달이 되게 됩니다.
영어 공부하는 사람들이요, 처음에 무조건 단어부터 외우려고 하는 사람들인데 이런 분들은 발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단어도 중요하지만 영어에서는 이 단어들이 어떻게 배열돼서 문장을 만드는지에 대한 규칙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이 규칙을 영어 문장에서 문장을 규칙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문장의 다섯 가지 형식, 문장의 5형식이라고 합니다. 영어의 모든 문장은 이 다섯 가지 형태 중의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문장에는 주인이 되는 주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떠하다에 해당하는 서술어가 있고요. 얼얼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있고요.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충어, 즉 보어가 있습니다. 자, I love you 이런 문장 같은 경우는 주어, 서술어, 목적어로 구성되어 있고 I'm happy에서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주어, 서술어, 보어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모든 문장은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로 나누어져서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어는 문장에서 주인이 되는 말이기 때문에 오로지 명사만 주어가 될 수 있고요. 서술어는 뭐뭐 하다 하는 말로 오로지 동사만 서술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 우리가 이제 보통 영어 강의를 들으면 주어 서술어를 안 하고 주어 동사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 그런가 하면 주어 서술어 역할을 하는 것은 오로지 동사뿐이기 때문에 그냥 주어 서술어 목적어 이런 식으로 해야 되지만 그냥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명사만 주어가 되는데 그러면 왜 명사, 동사, 목적어 이렇게 하지 않느냐 이런 질문도 생길 수가 있겠죠. 그 이유는 뭔가 하면 목적어도 명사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명사, 동사, 명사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편의상 그냥 주어는 그냥 주어라고 이야기하고요. 서술어는 그냥 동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명사 나오면 보어도요. 보어도 보면 뭐 도와주는 보충어로서 명사 외에 형용사도 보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사하면 주목보가 나와야 되고 보어하면 명대형이 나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거는 품사편에서 다 설명을 한 거니까 간단히 이 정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까지 이 문장의 오형식을 공부하기 위해서 품사편에서 명사, 대명사, 형용사, 부사를 연락 공부하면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볼게요.
영어, 나는 한국에 간다. I go to school. 이 문장처럼 보면 한글과 영어의 차이점은 뭔가 하면 한글은요, 주어 다음에 서술어가 마지막에 나옵니다. 서술어가. 주어 다음에 서술어가 나는 나오고 간다. 마지막에 안 간다 해버릴 수도 있죠. 그래서 조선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글은 주어가 나오고 서술어가 마지막에 나오는 반면에 영어는 주어 다음에 서술어가 바로 나옵니다. I go 해야지 뭐 I don't go 뭐 이렇게 절대로 바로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주어 다음에 서술어가 항상 붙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게 가장 큰 영어 한글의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영어의 문장의 오형식을 이렇게 도표로 나타낸다면 이렇게 1형식은 주어 동사, 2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 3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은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사람 사물입니다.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데 이처럼 주어 동사가 항상 이렇게 붙어서 나온다는 거, 주어 동사가 붙어서 나온다는 이런 특징이 있죠. 이런 기본 개념을 먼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영어는 이렇게 다섯 가지 형식으로 문장의 오형식이 나누어지는데 이 오형식이 나누어지는 근거는 뭐냐? 그 근거는 뭔가 하면 이 동사 때문이다. 이 동사가 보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냐, 목적어를 필요하는 동사냐, 아니면 보어나 목적어도 하나도 필요 없이 그냥 주어와 동사만 있어도 되는 동사냐, 이게 따라서 다섯 가지 형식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이 동사의 특징을 잘 알면, 문장의 형식도 아주 잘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의 1형식 또는 1형식 문장을 볼게요. 1형식 문장은 아주 간단한 구조입니다. 주어 플러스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인데요. 해석은 주어가 동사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죠. I study, 나는 공부한다. 주어가 동사다. 나는 공부한다. She teaches, 주어가 동사다. 그녀는 가르친다. I run, 나는 주어가 동사다. 나는 달린다. We talk, 주어가 동사다. 우리는 말한다. My mom cooks, 주어가 동사다. 나는 요리한다. 자, 주어가 서술어하다 이래야 되지만 그냥 서술어 역할을 하는 건 동사뿐이기 때문에 그냥 주어가 동사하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원칙적으로는 주어 서술을 하는 게 맞습니다.
이처럼 1형식 문장은요, 주어와 동사로만 이루어진 문장이지 뒤에 목적어나 보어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저 목적어가 되는 것은 명사니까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명사가 올 필요 없고, 주어 보어가 되는 것은 명대형이기 때문에 명사, 대명사, 형용사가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자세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동사가 목적어나 보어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얘는 이들 동사, 1형식 동사들은 혼자서 잘 놉니다. 혼자 잘 나오니까 뭐예요? 자동사. 잘 논다 해서 자동사랍니다. 즉 혼자 잘 놀기 때문에 목적어도 필요 없고 보어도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1형식 문장을 이렇게 1형식 동사를 뭐라고 하는가 하면 자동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동사가 되는 동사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영어의 거의 99% 동사는 혼자 잘 노는 자동사가 되고 혼자 잘 놀지 못하고 목적어나 보어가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도 됩니다. 그러니까 99.9% 동사는 뭐 99%가 했지만 99% 동사는 자동사도 되고 혼자 잘 노는 자동사도 되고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도 됩니다. 그런데요, 한 1%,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한 0.1% 될 거예요. 0.1%, 1% 동사들은 목적어가 끝까지 필요 없습니다. 대부분의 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도 되고 목적어 필요 없는 동사도 된다는데 1% 동사들은 목적어나 완전히 필요 없이 끝까지 혼자 잘 노는 자동사가 됩니다. 이 동사들을 완전 자동사, 완자. 이름도 굉장히 고집 있어 보이죠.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99% 동사들은 목적어가 필요하기도 하고 혼자 잘 노는 자동사도 된다고 했고, 1% 동사는 목적어가 뒤에 오면 안 된다 라고 딱 정해진 완자들인데, 이 완자들 중요하겠습니까? 안 중요하겠습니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시험에는 자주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이 완자들을 알아야 됩니다. 그 완자들은 한 10가지 정도가 되는데요. 요거만 알면 됩니다. 10가지. 자, 한번 볼게요. 우리가 가장 잘 아는 거, 오고 가는 동사들. 옛날에 우리가 왕래 발착 동사라고 했죠. 이 동사들 보면 오고 가다, go come 하고요. arrive 도착하다는 거. 요 세 개는 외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주로 나타나다의 뜻을 갖는 동사들입니다.
Appear, disappear. Appear, appear, disappear는 같은 말이죠. Happen, occur. Happen, occur. 그 다음 arise도 나타나는 거고요. Result 뭐뭐로 해서 나타나게 되는 결과도. 그리고 consist 구성되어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appear, disappear, happen, occur, consist, result, arise. 그리고 어디 어디에 놓이는 동사들 lie. 요렇게 10가지만 동사들만 외우면 됩니다. 얘들은 뒤에 절대로 목적어가 오지 않아요. 99.9% 동사들은 뒤에 목적어 와도 되고 안 와도 되지만 얘들 10가지 동사들은 뒤에 목적어, 즉 명사가 오면 안 되는 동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10가지 동사들을 혼자서 완전 혼자 잘 넣는다 해서 완자라고 외우면 됩니다. 자, 10가지 외우기 힘드신 분은요, 가장 중요한 거 go, come, appear, happen, occur 이 다섯 가지만 일단 문장 외웠어요. 요거는 못 외울 분은 없겠죠. Go, come, appear, happen, occur 이 다섯 가지 뒤에는 뒤에 절대로 목적어, 즉 명사가 오면 안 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한다면 이 완자 위에서는 거의 모든 동사들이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된단 말이죠. 뒤에 목적어 와도 되고 목적어 안 와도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목적어나 보어 없이 혼자 잘 노는 문장, 혼자 잘 노는 자동사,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되는 그 얘네들을 합쳐도 포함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1형식 문장은 주어 플러스 동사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주어 플러스 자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나는 간다, I go. 나는 공부한다, I study. My mom cooks. We talks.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도 문법적으로 틀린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너무 단순하고 건조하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뭐냐고요? 부사입니다. 우리가 품사폰에서 부사는 자유부인이라고 했어요. 없어도 됩니다. 문장에서 없어도 되지만 글의 내용을 좀 더 세련되게 하고 구체적이고 부가적인 설명을 해서 필요한 말이 부사입니다. 그래서 1형식 문장에 주어 동사 다음에 뒤에 부사가 붙어가 I go fast 하면 나는 빨리 간다. 나는 공부한다 해서 I study hard 뒤에가 붙어서 나는 열심히 공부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도 부사가 와도 1형식이 된다는 거죠. 나는 my mom cooks, 나의 어머님은 요리하신다. 어디서? In the kitchen. 자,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go, fast, hard처럼 일단 단순한 부사가 아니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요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합쳐져서 부사로 변한 이런 문장도 1형식이 된다는 거죠. 자, 우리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 예? 전명구라고 그랬죠. 얘들이 전명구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우리가 부사강에서 명사가 부사가 되느니 이렇게 설명했죠. 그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첫 번째로는 형용사가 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로는 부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명구가 형용사, 부사가 된다는 이 사실 아주 중요합니다. 독해할 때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부사구로 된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we talk loudly 이렇게 해서 우리는 말한다, 크게 말한다 이렇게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주죠. 이렇게 부사가 들어가니 어떻게 됐습니까? 동사의 동작이 자세하고 의사 전달이 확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사는 문장에서 없어도 되지만 문장을 세련되고 자세하게 만들어준다 이거죠. 자, 부사는요 adverb라고 하죠. 동사는 verb라고 하죠. 동사는 verb. 자, 부사, 동사 옆에 adverb 이렇게 되니까 주로 동사를 많이 꾸며주죠. 부사들이요. 형용사는 명사 수식이지만 부사는 형부동문 수식이라고 품사편에서 여러 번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부사들은 문장의 구성 요소가 아니에요. 문장의 구성 요소는 주어, 목적어, 보어고요. 그 다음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인데 부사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에 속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자유분이고 없어도 되는 문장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요. 자, 일형식 문장들 봅시다. 주어 플러스 서술어, 그냥 주어 동사라고 할게요. 저도 주어 동사 부사 이렇게 된 거를 이제 일형식이죠. 뒤에 부사들이 있다고 해서, 부사구가 있다고 해서 얘네들이 형식이 변하지 않습니다. 주어 플러스 동사만 돼 있지 뒤에 목적 온 거 없죠. She study hard, we dance in the room, I learn very fast. 뒤에 부사, 부사, 뭐 부사가 많이 와도 관계없습니다. The sun rises in the east. 부사구가 와도 다 일형식이 됩니다. 자, 우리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 있죠. 우리 배운 거 뭔가요? 주어 3단현 배웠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어가 3인칭 단수이고 시제가 현재 시제일 때, 즉 3단 현, 3인칭 단수 현재일 때 일반 동사 끝에 s를 붙인다. 3단현의 법칙이라고 그랬습니다. 일반 반드시 3단현일 경우에서는 일반 동사 끝에 s를 붙여라. 이건 너무나 중요한 영어의 규칙입니다. 3단현일 끝에 동사 끝에 s를 붙여야 된다는 거. 그리고 동사 끝에 s하고 명사 끝에 s를 헷갈리면 안 돼요. 명사 끝에 s는 복수고 동사 끝에 s는 3단형일 경우에 붙인다. 품사편에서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자, 이처럼 1형식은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이기 때문에 아주 짧으면 생각을 하기 쉬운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가 있지만 앞에 전명구가 있고 뒤에 전명구, 전명구 이렇게 계속 와가지고 문장이 길어지는 경우, 아주 길어도 1형식 문장이 됩니다. 자, 지금 이 문장 같은 경우는 The Public Library in the City Hall, 이렇게 City Hall이에요. 전명구죠. 전치사 플러스 the City Hall 명사인데 이 전명구들이 이런 명사 뒤에 있을 경우에는 얘네들이 뭐로 변했습니까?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변했죠. 전명구들이 이 뒤에는요, 늦게 오픈이 아니고 open for local residents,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엽니다. 이렇게 돼 있죠. 이런 뒤에 동사 뒤에 있는 경우 전명구들은 전부 다 부사로 변하고요. 그 다음에 명사 뒤에 있는 전명구들은 전부 다 형용사로 변합니다. 그래서 형용사 구라고 그래요. 구라는 것은 단어가 한 개 이상, 그러니까 두 개, 세 개도 관계없습니다. 단어 두 개 이상이 모여서 단어 덩어리를 형성할 때 그때를 구라 그러고, 단어가 하나 딸랑 있을 때는 그때는 단어 혼자 있어 단어라고 이야기합니다. 구라는 거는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여 있으면 구라고 그래요. 구. 자, 이렇게 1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이지만 전명구들이 앞뒤로 막 이렇게 붙어 있으면 짧은 단어들도 다른 문장도 있지만 긴 문장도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1형식 문장은 주어 플러스 동사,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주어 플러스 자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을 1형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문제풀이를 통한 문법 치료를 해보도록 할게요. 인터넷에 올라있는 네티즌의 질문입니다. 1형식 문장에서 부사적 어구랑 수식이랑 뭐가 달라요? 영문법 독학하려고 하는데 유유 너무 어렵네요. 1형식 문장 중에 time flies like an arrow, 이 문장에서 like an arrow이 수식어라고 나오고 our school stand on the hill, 이 문장에서는 on the hill이 부사적 어구라고 나오네요. 부사적 어구랑 수식어랑 뭐가 달라요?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합니다. 제가 그 컬투처럼 좀 재미있게 목소리를 바꿔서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네요. 아, 좀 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다음에 또 네티즌 질문 나오면 좀 더 한번 잘해서 여러분들 한번 웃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노력할게요. 자, 이렇게 부사적, 이게 지금 뭐, 한글을 영어를 배우려면요, 한글의 기본 개념이 좀 일단 있어야 돼요. 예? 한글의 개념, 즉 어떤 용어에 대한 정확한 개념이 있어야만 영어가 계속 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어민이 아니고 어릴 때부터 외국에 살아가 영어가 그냥 아주 마라탕, 모국어가 돼 있는 사람이면 관계가 없지만 우리처럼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배우는 사람들은 한글의 개념이 정확하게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수식어라는 게 수식어가 뭐가 되나요? 영어는 수식어는 형용사하고 부사가 수식어입니다. 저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고, 저 꾸며준다가 수식하는 같은 말입니다. 부사는 형부동문을 수식합니다. 그래서 수식어에는 형용사와 부사가 있는데 부사 즉 어구, 구가 들어갔죠. 구가 들어갔기 때문에 전명구가 된 거죠. 그래서 like an arrow처럼 이게 화살처럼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되어서 부사가 된 것을 부사적 어구라고 합니다. 지금 볼까요? Time flies like an arrow죠. Like가 동사도 되지만 여기서는 전치사로 됐죠. 왜냐하면 앞에서 times fly, 시간은 날아간다, 흘러간다라고 동사가 미리 나왔기 때문에 얘는 절대로 동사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돼서 화살을 좋아한다가 아니고 화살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Time flies like an arrow. 시간은 날아갑니다. 어떻게? 화살처럼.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부사가 됐죠. 부사는 장방시입니다. 장소, 방법, 시간. 화살처럼이니까 방법 정도 되겠네. 그죠? 그 다음에 Our school stands on the hill. 우리 학교는 언덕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On the hill. 전치사 플러스 명사입니다. 그 다음 부사로 변했으니까 장방시 중에 뭐요? 어디 위에 있으니까 장방시 중에 장소가 되겠네. 그죠? 이렇게 on the hill 이렇게 됩니다. 해석할 때는 항상 주어부터, 영어는 항상 주어부터입니다. 무조건. 우리 학교는 어디 서 있습니다. 어디에? 언덕 위에. 우리 학교는 언덕 위에 있습니다. 여기도 해석하면 time, 시간은 날아갑니다. 화살처럼. 시간은 화살처럼 날아갑니다. 빨라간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like an arrow on the hill 이런 것들은 부사 역할을 하는 수식어이자 부사구가 되죠. 그래서 부사적 어구라고 합니다. 진사 플러스 명사가 부사구가 된 거죠. 자, 이렇게 뭐 부사구가 있어도 무조건 주어 플러스 동사로만 이루어진 문장은 1형식이라고 합니다. 1형식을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다면 1형식 문장은 뒤에 목적어나 보어 없이 혼자 잘 노는 문장이고, 1형식 대부분의 99.9%의 동사들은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도 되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필요 없는 자동사도 되는데 go, come, appear, happen, occur 요 다섯 가지, 그리고 나머지 다섯 개 합쳐서 10개 문제들은 끝까지 완전 끝까지 혼자 잘 노는 완자, 예? 뒤에 목적어가 절대로 오면 안 되는 완자 동사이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되겠네요. 이제 1형식을 다 배웠습니다. 그럼 자, 이제부터 2형식 문장을 배우러 가겠습니다.